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이티스타 티비 함께하는 시청자 연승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진식 선수가 정웅호 선수의 이 연승을 끊어낸 가운데 이진식 선수가 어, 이 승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막기 위해 노하림 선수가 등장했는데요. 저그 대 테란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다섯 시 빨간색 저그입니다. 노하림 선수의 진영이고요. 이티유투 구독 바란다고. 개이득이죠? 이티유투 구독하면. 제가 알기로 이진식 선수가 한 사 연승까지는 맨날 했는데, 어, 사 연승에서 맨날 막혀서 치킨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 사람인데, 오늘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진식 선수의 진영입니다. 열한 시 초록색 테란. 방금 전 경기에서 보여줬던 그 벌처 활용, 그리고 마인을 어떻게 자기 것으로 이끌어내는가, 어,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컨트롤, 이 모든 것들이 이진식 선수에게 승리를 안겨준 한, 한타 전투는 정웅호 선수가 계속 이겼는데, 견제로, 어, 상대방을 어떻게 말려 죽일지를 생각했던 이진식 선수의 어, 프로토스 전이었고요. 이번에는 테란전 어떤 경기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화면 터치하시고 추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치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 들어가는 노하림 선수. 저그 유저분들의 어, 그 참여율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저그 유저분들이 있으면은 이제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대각선 정찰 보내고 있는 이진식 선수. 아까도 대각선 정찰 보내고 지금도 대각선 정찰 보내는 거 보니까 이진식 선수는 대각선 정찰을 자주 보낸다. 이거는 다음 사람들, 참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알아두면 꿀팁이죠. 어? 정찰이 한 번에 왔네? 어, 그럼 대각선이구나. 이 생각을 바로 할 수 있는 거죠. 배경음악, 배경음악이 있었어. 아, 꺼져 있구나. 아, 이거 랜덤 타워 디펜스 하면서 꺼, 꺼진 거야. 어. 이티야, 너 군대 가기 전부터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다 이러시네요. 술, 아, 담배, 술 여자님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세 가지를 어, 닉네임으로 하셨네요. 그걸 기피해야 된다는 거죠. 네. 담배, 담배, 술, 여자. 좋습니다. 아예 좋은 게 아니고요. 네. 자, 일단은 쓰리 해처리 빌드를 들어가고 있는 어, 노하림 선수.
<clears throat> 이티니 여자 싫어하나요? 이러신데, 여자는 좋아하는데 어, 제 여자만 좋아하는 거죠. 예. 아니 저는 근데 제 여자 말고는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하고 남자를 좋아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막 성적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와 진짜 잘생긴 남자들 보면은 아 좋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 아닌가? 예. 저는 그래서 여자친구보다 공유를 더 좋아합니다. <laughs> 자, 일단 쭉쭉 씹어주면서 어, 죄송합니다. 자, 일단 장난이었고요. 이티니 고딩 때부터 하셨던 방송 유튜브로 보면서 응원했는데 어, 생방으로 보니 역시 더욱 꿀잼이네요. 사랑합니다. 이러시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어, 업테란 빌드 이진식 선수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가스 하나? 가스를 하나로 캡니까? 음, 저 테란 빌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가스 최적화를 들어가나 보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노아림 선수가 지금 앞마당 쪽에 쓰리 hatchery 들어갔는데 이 움직임은 그냥 나 mutalisk 쓰겠다라는 의지 움직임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통은 이렇게 앞마당 쪽에 hatchery를 짓지 않거든요. 여기다 지으면서 여기다 이제 이상한 건물 뭐 spire, hydralisk den 지으면서 상대방이 스캔 두 방을 뿌렸을 때 확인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한 게 three hatchery build인데, 일단은 대놓고 보여줬다라는 거, 아, 나 스-, 어, 대놓고 가겠다. 대놓고 갈 테니 막아봐라 이건가요? 보는데. 자, 노아림 선수 드론까지 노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로코다 막아봐 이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유튜브 구독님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어, 업테란 빌드 굉장히 꾸준하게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상대방 빌드를 확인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스캔을 적당량 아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좀 봐야 되는데 spire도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노아림 선수. 이거는 약간 상대방을 정신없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진출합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sunken 위치가 참 애매하게 돼 있다. 어? Hatchery, 아, 지금 sunken 왜 이렇게 많이 짓죠?
글쎄요. 이 위치는 너무나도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오히려? 오히려 애매한 게 이득이 되는 상황인가요? 자, 애매한데 막고 있네요. 애매하게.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뮤탈리스크를 찍을지 뭘 찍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뮤탈리스크 찍은 것 같거든요. 자, 이 뮤탈리스크를 통해서 상대방 병력을 한번 쫓아내고, 그러면서 이제 트리플 멀티를 좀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어, 궁금하네요. 노아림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또 경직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플레이를 할지 예상이 안 되거든요. 아, 저글링이 나왔네요. 뮤탈리스크가 아니라. 자, 본진 드론도 놀고 있고요. 저글링도 죽고 있고요. 네. 네? 뭐하죠? 어, 노아림 선수 뭐하죠? 어, 네. 음. 일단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에, 이게 그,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이걸 해야 되나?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뮤탈리스크 늦었죠? 어, 애매하게 뮤탈리스크를 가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어, bionic 병력들이 그냥 뮤탈리스크 상대 안 하고 앞으로 나와도 될 것 같고요. 그냥 수비를 해도, 어, 그냥 병력으로만 막을 수 있을 만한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위협적이진 않, 않는 것 같아요. 컨트롤을 또 해주고 있긴 한데, 자, 앞에 나와 있는 병력들은 그냥 맛보기용이었거든요. 너 sunken 지워라 병력이었는데, 글쎄요. 자, 뮤탈리스크 뛰어갑니다. 이거 좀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어, 히드라리스크를 좀 찍어내면서 또 낼름낼름 해야 될 것 같은데, 러커를 빨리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뮤탈리스크를 더 찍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무슨 근거로 플레이하는지 모르고 overlord 세 개에 삼 오버 찍어냈는데요. 제가 봤을 때 그죠? 이걸 로, 지금 테란이 나와버리면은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 테란이 공일업 돼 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잽을 못 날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다이렉트로 오는 겁니다. 어, 한방 펑, 펀치 날리러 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막아야 되는데 뭐 막을 게 있어야 막지. 그래서 러커를 빨리 들어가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던 건데, 자, 일단 lurker 타이밍이 아직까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는 좀 위기라고 보이는데 무리하진 않네요. 언제 누른 건지 모르기 때문에 무리하진 않았고, 그 사람의 트리플 멀티를 막아주기 위한 이진식 선수의 안정적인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자, 스캔 뿌리고 들어가진 않겠죠. 어?
이걸 왜, 네? 어, 공일업 돼 있기 때문에 공일업 믿는다 이건가요? 자, 그래도 lurker 세 개 잡았네요. 근데 이거 mutalisk가 오면은 저글링과 같이 덮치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잡으면은 triple 타임이 나옵니다. 컨트롤? 컨트롤? 아이, 잡을 수 있어요! 그치? 좋아요, 노아림 선수! 아, 좋아, 좋아. 잡아냈습니다. 그쵸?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러면은 여섯 시 쪽에 lurker 두 개만 박아놓고 멀티 들어가면 triple 타임이 나옵니다. 여섯 시 멀티 들어가고 있죠. 이러면서 hive 빨리. Hive 빨리. 이거 build가 지금 lair tech 단계에서 상대방 끝낼 수 있는 build가 아니거든요. 지금 상대방이 어 그죠, vessel까지 넘어가고 있고 two factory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걸 lair tech 단계에서 절대 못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hive tech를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진식의 dropship 본진으로 떨어질 것 같네요. Hive tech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이진식 선수의 어, dropship이 떨어지고 맙니다. 이거를 mutalisk랑 저글링이랑 같이 와서 한 번에 막아야 될 것 같은데 spire 정도는 날아가겠네요. 어, Queen's Nest tech 늦추겠다. 나쁘지 않은 선택 취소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mutalisk랑 같이 와야죠. Mutalisk mutal 네. 뭐 하시죠? 네. 어? Mutal 좋아요. 네, 일단은 그래도 어, 뭐 spire가 날아갔긴 했지만은 Queen's Nest 다시 지어주면서 hive tech 어, 올려주면서 운영을 해보면 어떨까를 생각하는데, 아, dropship 한 방 더 날라옵니다. 이건 좀 크겠네요. 드론 빨리 부, 본진에 붙여버리고, 자, 지금 dropship 한 번 잘 맞고요. 그 다음에 hive tech 올라가는 거는 좀 실패했기 때문에 차라리 lair, lair tech 단계에서 지금 lurker를 존나 많이 뽑고, 아, 존나란다. 어, 마, 매우 많이 뽑고 상대방이 한번 진출하는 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나오네요. 쓰리 탱크가 벌써 모였네. 쓰리 탱크 one vessel 타이밍 나오는 이진식 선수. 아, 노아림 선수가 어, 이거 하림치킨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와, 힘이, 힘을 못 내고 있어요. 자, lurker! Lurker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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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row 하죠? 아이, 뭐야, 이거. 뭐지? 아, 제제. 아. 이렇게 돼서 이진식 선수가 이 연승 가볍게 들어가네요.